네, 안녕하세요. 전공수학 가르치는 이정훈입니다. 오늘은 위상동형 사상에 대한 성질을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 그럼 앞에 연속사상이랑 열린사상에 대한 성질들이 있었잖아요. 근데 그 성질들을 결국 들고 오는 상황이 올 수밖에 없어서 일단 state를 하고 어떤 게 있었는지 한번 판별을 해볼게요. 자, 일단 동치명제들로 표현을 하고 싶어서 상황을 어떻게 줄 거냐면 X 타우에서 YB로 가는 이런 사상을 고려할 건데 그냥 전단사라는 조건을 줘버릴게요. 어차피 위상동형 사상에는 전단사 조건이 있을 테니까. 그래서 다음 명제들이 다 동치가 한다는 걸 고려해보고 싶은데, 일단 처음은 이 F 자체가 위상동형 사상이 되는 이 1번 상황이랑 두 번째는 F가 열린 거기 연속이 들어가는 이러한 상황에, 세 번째는 닫힌으로 바뀐 조건, 그 다음 네 번째, 다섯 번째는 A를 태워보낸 F의 페포를 고려했을 때 A를 태워보낸 F 형태의 값이, 함수값들의 집합이 등호가 성립한다는 이 4번 조건. 자, 5번 조건은 인테리어 A를 F 태워보낸 거랑 그 다음에 인테리어 FA랑 같아진다 라는 이 다섯 번째 성질까지 이렇게 소개를 해보도록 하죠. 원래 위상동형사상에 대한 definition 자체는 뭐였냐면 전단사의 연속에 F 인버스가 또 연속이 되는 거죠. 이걸 보통 쌍으로 연속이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definition 자체는 이렇게 표현된 게 맞는데 사실 이제 전단사에 대한 조건이 들어가면 이 조건의 필충 조건이 열린이 된다는 걸 공부를 했어요.
그래서 얘 둘이 필충이 될 수밖에 없는 것. 전단사 전제에 깔려있고 연속을 줬고, 그 다음에 열린이랑 인버스에 대한 연속이 같이 가는 거니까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가 있고, 그 다음에 다시 전단사가 붙으면 열린과 닫히는 필충으로 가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뭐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가 있죠. 그러니까 1, 2, 3번은 그냥 다 같은 걸로 볼 수 있는 상황이 오는 거예요. 굳이 이렇게 나눌 필요가 없이. 그 다음에 이제 4번 상황을 한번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은데, 4번 상황은 원래는 요 축 방향은 연속에 대한 definition만 있어도 보장되는 상황이었어요. 그러니까 앞에 연속에 대한 성질할 때 F에 대한 페포가 결국 F를 A 페포 태워보낸 거랑 포함관계를 따지면 얘가 커진다 라는 얘기를 했었는데, 여기서는 이제 결국 고려해야 되는 거는 이쪽 상황이 보장될 수 있냐, 이런 얘기를 해볼 수가 있겠죠. <clears throat> 그러면 러프하게 한번 생각을 해볼까요? 이 FA에 대한 페포를 고려하게 되면 이거는 FA를 포함하는 최소의 닫힌 집합이 돼요. 근데 FA 페포를 한번 고려해볼까요? 이거는 A를 고려했을 때 이 A가 A 페포에 포함된다는 걸 알고 있죠. 왜냐면 페포 자체가 definition이 얘를 포함하는 최소의 닫힌 집합이니까. 그 다음에 관계를 한번 줘보면 FA는 FA 페포에 포함되는 걸 잘 알고 있는데, 여기서 3번 조건에 의해서 얘가 닫힌 집합이 된다는 걸 보장해 줄 수 있는 건 닫힌 사상이니까 보장이 되겠죠. 얘가 닫힌이 돼요. 그러면 FA에 대한 페포는 FA를 포함하는 최소의 닫힌 집합이 되는 상황이고, 이 A 페포에 F를 태워보낸 녀석은 닫힌 집합인데 임의의 FA를 포함하는 어떤 닫힌 집합이 되는 거죠. 그러면 당연히 최소의 닫힌 집합이 작을 테니까 이 관계가 성립한다 라는 얘기를 해줄 수가 있는 상황이 오죠. <clears throat> 그래서 이 4번 상황을 이렇게 고려해 볼 수가 있고, 5번 상황을 한번 생각해, 5번을 보죠. 5번은 F interior A랑 interior FA의 관계가 같아진다는 거 보이는 얘기예요. 근데 이쪽은 원래 연속에서 우리가 이미 알고 있었던 성질이에요. 그러니까 이쪽 방향은 연속이 이제 보장되면 되는 거니까, 우리가 지금 보이고 싶은 거는 어디 보이고 싶은 거냐면 여기를 이제 보이고 싶은 거죠. 한번 생각을 해보죠.
그럼 여기 있는 포인트가 여기 있는 포인트로 들어간다는 걸 보장해 줄 것 같은데, 어차피 연속의 반대 방향이라고 하면 열린 사상 혹은 닫힌 사상 혹은 역사상의 연속사상, 연속성을 이용을 해서 이쪽을 보이면 된다는 걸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고려하고 싶은 거는 이러한 명제를 한번 고려해 보고 싶은데, F가 만약에 열린이라는 조건이 들어가기만 하면 이 필충 조건으로 생각해 보기에 F interior A가 interior FA에 포함된다는 걸 볼 수 있냐, 이걸 한번 따져보고 싶은데, 이쪽을 먼저 한번 생각해 볼까요? F가 열린이라고 가정을 했을 때 요 상황이 보장될 수 있냐 이건데, 인테리어 A 자체를 한번 생각해 보면 인테리어 A는 열린 집합이죠. 네, 열린 집합인데 열린 집합을 지금 가정을 해놓고 이런 포함관계가 되는 거 보이는 거니까, 그래서 Y를 꺼내서 결국 이게 여기에 포함된다는 걸 보이고 싶은 거죠. 네, 이 친구가 여기 포함된다는 거는 어떠한 논리로 생각을 해보면 되냐면, FA에 포함되는 적당한 계집합이 잡혀가지고 Y를 포함하고 있는 상태가 된다면 이 내부 포인트가 되는 걸 보장해 줄 수 있을 테니까 이러한 계집합의 존재성을 보이면 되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가 있죠. 어쨌든 이렇게 표현해 볼 수가 있고, 그러면 적당한 X가 interior A의 원소로 존재해서 만족하기를 Y는 fx 형태로 표현되는데, 그래서 X 자체가 인테리어 A이기 때문에 적당한 계집합이 존재해서 X를 포함하는 상태이면서 A에 쏙 들어가게끔 이렇게 표현되겠죠. 그럼 여기다 다시 F를 씌워버리면 이렇게 Y는 FG에 포함되는 상태로 볼 수 있는데, 가정에서 F가 열린이라는 전제가 깔려있기 때문에 얘가 오픈이 되는 거는 자연스러운 일이 되겠죠. 열린 사상의 definition이니까. 그래서 이쪽 방향은 이렇게 보장이 되는 거예요. 두 번째 상황은 이 전제를 가지고 결국 얘가 열린 사상이 된다는 걸 보이고 싶어요. 그러면 임의의 열린 집합을 꺼내서, 그러니까 타우의 원소를 꺼내서 그게 다시 열린 집합이 된다는 걸 보이면 되겠죠. 이번에는 이 전제를 가지고 열린 집합이 되는 걸 보이고 싶은 거예요. 그러면 G라는 녀석을 타우의 원소로 임의로 뽑아가지고 얘를 태워보낸 게 다시 열린 집합이 되는지를 판단해보면 되는 거죠. 네, 주어져 있는 조건을 이용을 해보니 F interior G는 포함되기를 interior FG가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고, 이 인테리어라고 하는 거는 G를 포함하는 최대의 열린 집합이에요. 근데 G가 애초에 열린 집합이니까 여기는 그냥 G가 되겠죠.
그러니까 결국 이게 통째로 FG랑 동일해지는 상황이 오는 거고, 다시 한번 보니까 FG는 인테리어 FG를 포함하는 녀석이죠. 인테리어 FG가 FG를 포함하는 최대의 열린 집합이니까, 포함되는 열린 집합이니까. 그러니까 이런 관계가 다시 생기는 거니까 둘이 동일해진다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러니까 FG가 인테리어 FG가 됐으니 열린 집합이 보장되는 게 맞죠. 그러니까 열린 집합을 태워보냈더니 열린 집합이 됐으니 이 F는 열린 사상이 맞아요 라는 논리를 만들 수 있어서 이러한 관계들을 다 만들어낼 수가 있다 정도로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제 대표적인 위상동형 사상에 대한 성질들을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 있는데, 그 외에도 몇 가지 예제로 볼만한 상황들이 있어서 <clears throat> 예제를 몇 개 더 보도록. 처음 살펴보고 싶은 예제는 어떤 상황을 한번 더 생각해보고 싶냐면, 우리가 1대1 대응 관계를 만들었던 건 알겠는데, 우리가 이렇게 위상동형 사상을 정의하게 되면 열린 집합의 개수 또한 동일하게 1대1 대응 관계를 이룰 수 있을까? 뭐 이런 것도 한번 판단해보고 싶은 상황이에요. 그래서 위상동형 사상 하나 전제로 깔아놓고, 그래서 열린 집합 상에서도, 그러니까 이렇게 위상동형 사상을 전제로 깔아놓고 B와 타우상도 1대1 대응 관계를 이룰 수 있는지 고려를 해보고 싶다. 이 정도로 생각해보면 좋을 것 같은데, 이 f바라는 함수를 정의하기를 이 타우에서 B로 가는 상황으로 고려를 하고 싶은데, 여기 G가 있으면 이 G를 FG로 대응시키는 이러한 F바라는 사상을 한번 고려해보고 싶어요. 우리가 이제 고려하고 싶은 거는, 결과적으로 보이고 싶은 거는, 그래서 F바도 전단사에 이거 이제 보이게 된다면 결국 타우와 B 간의 관계도 결국 1대1 된 관계가 이뤄서 열린 사상의 개수 또한 동일한 개수를 갖는다 라는 얘기를 해줄 수 있는 상황이 오겠죠. 얘를 이제 보일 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그러면 전단사에 대한 조건을 이제 고려해보고 싶으니까 단사부터 이제 생각을 해보죠. 그러면 F bar G랑 F bar H랑 같다고 가정을 해보죠. 그러면 definition에 의해서 FG랑 FH가 같다는 걸 보장해 줄 수 있죠. 위상동형 사상은 전단사를 전제로 깔고 있기 때문에 얘가 위상동형 사상이라는 전제를 생각해보면 얘 역상을 태워보낼 수가 있어요. 이렇게. 그러면 얘는 G가 나오고 여기는 H가 나오니까 단사가 보장된다. 뭐 이렇게 얘기해 볼 수 있겠죠.
전사를 한번 보이기 위해서는 임의의 여기 있는 원소를 고려해서 거기 대응되는 열린 집합의 존재성을 보장하면 되겠죠. 그래서 <clears throat> GY를 B상에서 이렇게 초이스 해가지고 F바에 뭘 집어넣으면 GY가 될 수 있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 돼요. 얘가 뭔지 알아내는 거잖아요. 근데 definition을 이제 고려하게 된다면 F bar 네모는 definition상 F 네모가 될 수밖에 없고, 얘가 이제 GY라고 하면 얘 역상을 태워보내면 이 네모의 형태가 만들어지겠죠. 그래서 F inverse GY를 고려하면 되겠다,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는데, 그럼 얘가 열린 집합이 보장돼야지 가능한 거인데, 이 F는 위상동형 사상이고 연속 사상이기 보장이 되기 때문에, 이미 보장되기 때문에 인버스를 태워 보내서 <clears throat> 이 GY에 대해서 고려를 하게 된다면 이건 당연히 열린 집합이 되는 건 정의상 그럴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타우의 원소 이 친구가 존재해서 태워 보냈더니 이 GY에 대응을 시키고 있어서 전사가 되는 게 맞네, 이렇게 얘기를 해볼 수 있고, 이런 의미에서 보면 결국 위상동형 사상이라는 전제만 하나만 깔려도 열린 집합의 개수 또한 동일하게 움직일 수가 있다라는 걸 보장해 줄 수 있는 상황이 오죠. 그래서 이런 예제를 한번 살펴본 거예요. 하나만 더 예제를 살펴보죠. 이번에는 위상동형 사상이 전제로 깔려 있을 때 둘에 대한 상대 위상들도 동형이 될 수 있을지 그런 걸 한번 판단해 보고 싶어요. 그러니까 유전적인 성질을 같이 동일하게 가는지 보고 싶은 거죠. 그래서 아까 동일하게 A상에서 위상을 타우, 그 다음에 Y상에서 위상을 B라고 놓고 이 친구를 위상동형 사상이라고 전제를 깔아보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subset A를 고려할 건데 F를 태워 보낸 녀석을 B라고 했을 때 A상에서의 상대 위상을 고려하기를 얘가 B상에서의 상대 위상이랑 동형이 되냐, 이걸 한번 물어보고 싶은 거예요. 근데 여기 있는 위상동형 사상을 제한을 걸어서 고려해보면 자연스러울 것 같긴 하죠. 왜냐면 연속사상도 제한을 걸면 연속사상으로 들어갈 거고, 열린사상도 제한을 걸면 열린사상으로 들어갈 거고, 전단사에 대한 조건은 어차피 가져갈 수 있을 테니까 아마 위상동형 사상을 만드는 걸 어렵지 않게 생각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이렇게 F bar A를 <clears throat> 고려하게 되면 이건 A에서 B로 가는 사상이 되는데, 애초에 A를 전체로 보내면 B가 되기 때문에 전사 조건을 가져가는 건 가정에 의해서 가능하고, 그 다음에 위상동형 사상의 definition에 의해서 얘는 단사의 조건이 있는데 제한을 걸어도 단사가 보장되는 건 자명한 일이니까 단사도 깔려 있을 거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연속 사상도 제한이 걸리면 연속이 되는 거는 앞에 연속 사상의 성질에서 고려했잖아요. 그러니까 연속도 보장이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해볼 수가 있고, 마지막으로 열린 사상에 대해서도 보장이 되는지만 한번 판단해 보면 좋을 것 같은데, 여기서 임의의 타우 A를 초이스 해보자. 그 다음에 이 친구의 이름을 귀찮으니까 G라고 바꿔버릴게요. 그러면 GA를 고려하고 싶은데, <clears throat> 요거는 어떻게 이제 가면 되냐, 이것만 생각해 보면 되는 거잖아요. 근데 여기 GA는 G와 적당한 열린집합 G가 있어서 A와 intersection이 돼서 표현되고 있었을 테니까 그냥 이렇게 표현을 해버리죠. 그러면 이 형태는 어떻게 볼 수 있냐면 FG하고 FA와 동일하게 볼 수 있어요. 왜냐면 F를 가지고 어차피 표현되는 상황인데 전단사가 전체로 깔려 있으니까 쪼개고 나와도 상관없잖아요. 등호까지 이렇게 표현돼도 상관없다는 걸 알 수가 있고, 애초에 이 F라고 하는 녀석은 열린 사상 때문에 열린 집합이 되죠. 그러니까 B의 원소가 되는 거고, 이 친구는 이제 B가 되는 거니까 B의 원소 FG와 B의 intersection을 취하면 이거는 B, B의 원소가 되는 게 맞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열린도 보장된다. 그러니까 열린까지 보장되면 이 G라는 녀석은 A와 B상에서 위상동형 사상으로 고려할 수 있는 게 맞으니까 결국 상대 위상 입장에서 봐도 위상동형을 보장해 줄 수 있다. 뭐 이렇게 얘기해 볼 수 있는 상황이 오는 거죠. 오늘은 그래서 위상동형 사상에 대한 성질들을 이제 고려해봤고, 다음 시간에는 위상적 불변량에 대한 소개를 해보는 시간을 가질게요. 감사합니다.